대한민국에서 펼쳐지는 미리 보는 아시안게임 코리아오픈 일 일차가 종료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단이 대거 참가한 만큼 정말로 다양한 경기가 있었는데요. 예선부터 본선까지 재밌는 결과가 참 많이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종목별로 모든 결과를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예선전만이 펼쳐진 코리아오픈 일 일차의 남자 단식. 먼저 대표팀 선수단이 대거 본선에 진출하는 기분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요. 집안 싸움을 펼친 강영석, 정민선, 조건엽 선수가 아쉽게 탈락했고 최평강, 이윤규, 최지훈 선수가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본선에서 경기를 펼치게 된 대표팀 선수들은 모두가 쉽지 않은 상대를 만나며 본격적인 도전을 펼치게 되었는데요. 남자 단식 선수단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자 단식 또한 예선전만이 치러졌습니다. 출전 명단에 대거 이름을 올린 대표팀 선수단. 먼저 김주은 선수는 기권승을 거두었고 박가은 선수는 이세연 선수를 꺾으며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하지만 김가람 선수가 대만의 유망주를 만나 탈락했다는 아쉬운 소식인데요. 너무나도 근소한 차이의 패배였기에 지난 사이판 이 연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김가람 선수를 더 이상 볼 수 없음이 너무나도 아쉽네요. 이로써 월드투어급 무대에서 언제나 보여지던 A대표팀 선수단 외 B대표팀 선수도 합류함으로써 기량을 점검해볼 기회를 갖게 되었네요. 다만 박가은 선수와 심유진 선수가 일 라운드에서 만나며 조기에 집안 싸움을 펼치게 된 것은 조금 아쉽네요. 예선과 본선 모두 치러진 남자 복식에서도 다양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가장 먼저 작년 전영 오픈 우승팀이자 세계 랭킹 십사 위의 인도네시아 복식조를 완벽하게 꺾어낸 진용, 나성승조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파워면에서 완벽하게 발전을 보인 진용 선수와 드라이브가 특기 상대를 압도하는 경기 운영이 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간판 복식조인 강민혁 서승재조 또한 말레이시아의 특급 신예들을 꺾고 십육 강에 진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십육 강전에서 이들 간의 맞대결이 펼쳐지게 되었는데요. 대한민국 남자 복식의 선후배 맞대결로 표현할 수 있는 코리아오픈 남자 복식 십육 강전. 엄청나게 발전한 모습으로 세계적인 선수를 완벽하게 꺾어낸 진용 나성승조가 과연 선배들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정말 기대가 되는 매치입니다. 한편 B대표팀의 선수들은 예선전 상대가 모두 기권하며 본선에 진출했고 기동주 선수와 함께 출전한 김재환 선수도 승리를 거뒀습니다. 대부분이 세계적인 선수들을 만나게 된 가운데 집안 싸움이 펼쳐지는 경기들 또한 주목이 되네요. 많은 팀이 출전한 여자 복식, 개인적으로 주목했던 김혜린, 이정현조는 세계 이십삼 위 복식조를 만나 접전 끝 아쉬운 패배로 대회를 마감했고 김혜정, 정나은조는 김혜정 선수의 갑작스런 발목 부상으로 인해 기권했는데요. 모쪼록 큰 부상이 아니길 간절하게 바라봅니다. 대만 오픈 우승으로 베테랑과 유망주의 정석과도 같은 호흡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림, 신승찬조는 가볍게 승리하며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 하지만 야속하게도 십육 강에서 김소영, 공용조와의 대결이 성사된 이유림, 신승찬조.
양팀 모두가 좋은 경기력으로 선의의 경쟁을 펼치길 기대해봅니다. 일 일차가 종료된 코리아오픈 이 일차 경기 일정을 안내해드립니다. 화면 참조하시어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